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정의된 두 함수 에프엑스. 얘가 x의 n 플러스 이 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사에 어 요거고요. 그 다음 gx가 n 플러스 이에 x 요거야. 근데 뭐냐면 지금 해야 되는 게 에프엑스 gx보다 크다. 이게 항상 성립이야. 항상 성립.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합. 자, 요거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쫄지 말고 풀어, 얘들아. 지금 막 문자가 너무 많아. n도 있어, x도 있어, 막 이렇게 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라는 거 해. 요건 많이 할 줄 알잖아, 그치? 에프엑스를 넘, 아, 지엑스를 왼쪽으로 넘기라는 소리잖아. 그럼 봐봐. 어, x에 n 플러스 이 제곱에 이거 먼저 넘어오면 마이너스 n 플러스 이에 x가 되고요. 플러, 마이너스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사. 이게 다 넘기고 는 영보다 크다. 이거 해주면 되지 않아? 맞죠? 그럼 잘 봐봐. 나는 이 함수를 뭐라고 잡을 거냐면 에프지 나왔으니까 에이치엑스로 잡을 거야. 오케이? 그러면 h prime 좀 구해봐. 이 개형을 좀 알아야 되니까. 그럼 얘는 구하면 n 플러스 이에 x의 n 플러스 일 제곱에 마이너스 n 플러스 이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n 플러스 이로 묶이면서 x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잘 봐봐. 내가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야? 극값 찾으려고 하는 거야. 극값. 는 영이다. 이거 풀 거잖아. 그치? 근데 잘 봐. n은 무슨 수야? 자연수야. 그럼 얘는 무조건 영보다 어떻다? 크다. 그치? 그럼 나눠버려도 된다. 그럼 얘를 봐야 돼. 얘. 근데 잘 봐, 얘들아. 잘 봐라는 말을 지금 몇 번 하는지 모르겠는데. 잘 봐. n 플러스 일이 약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그림이 달라. 그치? 만약에 얘가 홀수야. 그럼 두 가지로 나눠야지. n이 홀수인 경우. 그러면 여기는 무슨 수가 돼? 짝수가 돼. 짝수. 예를 들면 이 차야. 아니면 사 차야. 육 차 이런 거야. 그치? 만약에 사 차라고 쳐. 그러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결국에는 요렇게 생기지. 근이 마이너스 일하고 일밖에 없죠. 그치? 몇 제곱, 짝수 제곱했는데 일이 되려면 마이라고 일밖에 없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뿔, 마, 뿔이고 우리가 지금 근데 기준이 어디야? 영이 기준 아니에요? 영? 여기가 기준 아니야? 이거보다 오른쪽 보는 거 아니야? 오른쪽? 맞잖아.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쪽에서 먼저 정의가 돼 있대. 그치? 내가 그걸 안 적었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서 정의된 거야. 그러면 여기는 무슨 값을 가져? 극. 여기. 극소를 가지죠. 극소. 그치? 이때는 x는 일에서 극소고 극소값 하나밖에 없네. 그치? 이거 이자 그러면 최소가 되겠죠.
내가 항상 얘기해서 수업 시간에 부등식으로 나올 때는 그거의 최소값이 영보다 크다. 이걸로 보자고. 오케이? 자, 그러면 에프 일 보면 되지. 에프 일. 에프 일은 여기다가 일 들어가면 되죠. 그럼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 얘가 영보다 크면 될 거 아니야. 여기 등호 없으니까. 맞지? 자, 그러면 요것 좀 계산 좀 해봐. 여기 마이너스 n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오 엔인데 마이너스 n 있으니까 마이너스 육 엔, 그 다음에 플러스 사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에 플러스 일? 뭔가 계산이 내가 어딘가 틀린 것 같은데 여기 계산이 어디가 틀렸네요. 내가 어디를 뭘 잘못 썼나? 아, 여기 잘못 썼네. 마이너스 사네. 야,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지금이라도 알았어. 다행이야. 이거 여기도 마이너스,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자, 다시 다시. 그럼 n제곱 마이너스 n제곱까지는 똑같고, 여기서 마이너스 삼 엔인데 플, 마이너, 아, 플러스로 바뀌었고요. 이거 하나 더 했으니까 플러스 이 엔으로 바뀌고, 그 다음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사, 플러스 오에다가 이 빼니까 플러스 삼. 얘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 그러면 n 마이너스 삼에 n 플러스 일이죠? 따라서 마일부터 삼, 사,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 아까 뭐라 그랬어? n은 무슨 수? 자연수. 그러면서 홀수. 그치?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가는 홀수 뭐밖에 없어? n은 일밖에 없죠. 그치? 그래서 첫 번째 하나 나온 거야. 그럼 두 번째 이제 짝수일 때 해야죠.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 이것도 똑같아. 그럼 만약에 짝수야. 그럼 얘가 홀수가 되지. 홀수 제곱해서 일 되는 거는 일밖에 없지. 그치? 그래서 그림이 삼참수처럼 이렇게 나오잖아. 여기 뚫고 지나가는. 좀 그림이 이상하네. 여기 뚫고 이렇게 지나가는. 일은 아니고 여기가 영이 되는데 여기가 일이 되는 지점이지. 그치? 요런 거잖아. 요런 거. 그럼 여기 마 뿌리니까 얘도 x는 일에서 극소죠. 그치? 그 다음에 그 값이 얘밖에 유일하게 없으니까 극소이자 얘도 똑같이 최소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얘랑 똑같잖아요? 아까랑 했던 것처럼. 그럼 에프 일이 영보다 크다 이거랑 똑같잖아. 그치? 결국엔. 그럼 얘랑 어때? 똑같이 나오잖아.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로 똑같이 나오잖아. 그쵸? 근데 얘는, n은 무슨 수야 이번엔? 짝수지. 그럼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짝수는 뭐다? n은 이다. 그치? 그럼 얘까지 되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자는 게 뭐야? n의 값의 합을 보래. 그럼 요 둘 더하면 되니까 답은 몇이다? n은? 아니지. n은 아니고 삼이 답이다 그냥. 괜찮죠?